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팔월 십칠일입니다. 자, 이제 김장용 배추 모종을 내놨는데 거의 뭐 다 나왔습니다. 오늘 삼 일 만인가 사 일, 사 일 만이죠. 어, 십삼 일 날 딱 사 일 만에 거의 보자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나왔습니다. 예. 어, 여기 뭐, 음, 씨앗 자체는 뭐 좀 시중에 파는 거는 씨앗 그 자체가 소독이 되어서 나오죠. 소독도 되었고 코팅도 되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뭐 여기 이제, 음, 그 씨앗 이외에는 뭐, 뭐 또 소독의 의미나 살균의 뭐 의미로 뭐 제가 처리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음, 여기 뭐 밭에도 유기농을 시작한 것도, 어, 뭐 화학 비료, 화학 농약을 전혀 쓰지 않고, 어, 어, 건강한 먹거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어, 그리고 뭐 저의 가치는 그렇습니다. 어, 농산물이 뭐 크거나 때깔이 나고 뭐 이런 거는 제, 어, 뭐 제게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건강해야죠. 오염되지 않은 건강한 먹거리. 어, 그리고 맛있어야 된다는 것. 거기서 제가 이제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여기 오늘 그래서 자, 살균과 소독의 의미로 금방 이제 사 일 만에 난 김장용, 어, 배추에 여기 보자, 포트가 구멍이 칠십이 구가 열두 개, 한 팔백 개가 조금 넘습니다. 팔백 포기가 넘는데, 자, 물과 여기 이제 이엠 배양액 발효된 거 일 대일로 섞어서 한번 관주를 하려고 그럽니다. 어, 저는 원래 이제 이 이엠 배양액을 자주 활용을 해왔는데, 뭐 하여튼 그래서 그런지 모든 작물에 어, 고추는 좀 병충해를 좀 했었어도 나머지 애는 뭐 그렇게 몰라 원인이 무엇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뭐, 음, 모든 병충해는 그렇습니다. 저는 뭐 흙이, 흙이 땅이 제대로 어떤 자연 상태, 상태로 복원되고, 어, 그리고 뭐 좋은 이제, 어, 땅이 제대로 뭐 자연 상태에서 이제 부엽토가 쌓이고 뭐 이런 상태죠, 그죠? 잘 발효가 돼서 그 상태에서는 뭐, 저 이제 뭐 병충해를 잘 하지 않는 건 미생물이 그, 그죠? 미생물이 다 뭐 자가, 어, 자기들만의 어떤 수라, 순환 구조, 피라미드 구조에 의해서, 어, 음, 병충해를 이제, 어, 좀 아무래도, 어, 어, 우리가 인위적인 화학 비료나 농약 쓰는 것보다 좀 덜하는 걸 저는 절실히 느낍니다. 농사를 지어보면. 어, 그리고, 음, 뭐 비록 모양은 조금 뭐, 어, 화학 제품을 쓴 것보다 뒤떨어지고 크기도 많이 뒤떨어집니다. 그러나 어, 맛에서 하나만큼은 늘 얘기해주면 배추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제 오 년 넘게 이렇게 계속 유기농으로 지었는데, 뭐 저는 뭐, 어, 토양살충제부터 뭐 무엇 하나까지, 아니 그런데 이제 모든 이제 주위농이나 이제 그 영상을 봐도 뭐 어떤 광, 관행이더라고요. 그게 어, 무슨 뭐 작물 하든 간에 토양, 토양살충제를 왜 치죠? 아, 저는 뭐, 아, 뭐, 저 개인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땅에 지렁이가 있고 굼벵이가 있고 뭐 벌레들이 있고 땅강아지 나오고 그게 살아있는 땅이 아닌가요? 저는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게 살아있는 땅이죠. 그런 것을 뭐 굳이, 음, 배제를 해가면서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어, 화학 뭐 살충제를 치고, 어, 뭐 요소 비료를 치고, 뭐 질소질 비료는 뭐 어차피 발암 물질이잖아요. 이미 다 판명난 거고, 어, 그거, 어, 우리가 농사 지은 사람이나 뭐 또 소비, 소비되고 공, 공급이 되면 뭐 다 먹어야 되잖아요. 뭐 굳이 저는 이제 뭐 이 농사도 선진 독일이나 미국에는 이제 뭐 화학 비료를 이미, 음, 저희들보다 좀 몇십 년 앞, 앞섰죠. 농사를 지어갖고 폐해를 이제 어느 정도 다 깨우치고, 어, 법적으로도 이제 뭐 어떤 제재를 가하는 그런 상태죠. 근데 우리도 이제 저는 뭐 선진화가, 농업의 선진화가 뭐 다른 것 있습니까? 기계화되고 뭐, 뭐 스마트화 되고 뭐 이게 저는 선진이, 선진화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보다 좋은 먹거리, 건강한 먹거리, 어, 그게 저는 선진화라고 생각합니다. 예, 하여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엠 배양액과 물을 일 대일로 적어서, 어, 섞어서 자, 여기 관주를 하고자 합니다. 음, 잘 자라거라. 어, 이렇게, 어, 튼튼해집니다. 틀림없이 이렇게 키우면은 굳이 뭐 그 뭐 온갖 뭐 살균제들 뭐 온갖 뭐 이름도 뭐 생소한 뭐 저거 표지도 생소한 이런 약품들 그거 안 써도 배추 농사 저도 뭐 작년에 한 육백 포기 했습니다. 육백 포기 했는데 크게 병 안 듭니다. 겨우 이제 이상 기온으로 자칫 잘못하면 이제 뭐 기후 조건이 잘못하면 진딧물 정도 생기는 정도지. 그렇습니다. 여기에 작년에 제가 육백 포기를 했었는데 주변에 작년에 고온 다습 했잖아요. 구월달 날씨도. 올해도 물론 그렇게 해서 합니다. 저는 뭐 병, 무름병이라든가 뭐, 뭐 썩은 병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걸리는데 주, 주변 밭들은 거의 다 삼분의 일 정도는 거의 다 쓰러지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어, 크기 차이에서 오는 어, 주변 전업농들은 어, 그렇게 뭐 상품화를 만들기 위해서 키워야 되잖아요. 그 약품으로 뭐, 어, 비료로 그렇게 키우니까 세포 조직이 아무래도 제가 키운 것보다는 좀 무르죠. 그래서 한 삼분의 일 옆, 옆에도 그렇고 한 삼분의 일 이상은 다 물러 터지더라고요. 그런데도 뭐 저는 뭐 육백여 포기하고 다른 배추도 좀 했었지만 뭐 전혀 뭐 그런 거 걸리지 않고 기까지 이제 진딧물 정도 그렇게 키웠습니다. 예, 요거 하여튼 자, 여기 이제 포트에도 이렇게 모종을 낸 것도 저는 이제 본밭 두둑에도 어, 모종을 몇 개 내놨습니다. 그거는 어, 이 포트에 내는 모종과 본밭에 내는 모종의 차이는 요거는 일률적으로, 일률적으로 이제 같은 크기로 같은 날짜에 이렇게 심을 수 있지만 본밭에 모종을 내는 경우에는 어, 같이 씨앗을 뿌렸어도 크는 이제 어, 시차가 생깁니다. 어, 크기의 시, 어, 이제 시차에 따라 크기도 틀려지니까 음, 본밭에 이제 직접 모종을 내는 경우에는 어, 크기 순서대로 차라리 옮겨 심으면 좋더라고요. 좋은 점이 있다. 저도 매년 그렇게 농사를 짓습니다. 아, 예, 하여튼 요거 오늘 이엠, 이엠 배양액 하고 물과 일 대일로 섞어서 여기도 주고 저, 저기 본밭 모종 난 것도 <clears throat> 한번 가볼까요? 예, 하여튼 올해도 야, 참 이 가을 배추 농사는 상당히 좀 어, 힘들 것 같아요. 이 이상 기온으로 인해서 계속 아직도 다음 주가 이제 처서입니다만은 어, 너무 너무 하여튼 이게 기온이 너무 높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본밭에 여기 자, 여기 배추 모종 내놓은 곳입니다. 아, 여기는 발화율이, 자, 여기에 이제 자, 이엠 배양액, 아, 이쪽으로는 잘 났는데 저쪽은 조금 미흡하네요. 자, 여기에 이렇게 본밭에 이거는 김장용 배추인데 모종을 내어놔 놓으면은 어, 차례로 나중에 이렇게 이제 포트 삽으로 어, 고구마를 캐내고 땅콩을 캐낸 자리에 어, 크는 순서들 본잎이 뭐 어, 두세 장 서너 장 나왔을 때 옮겨도 되고, 저는 심지어 뭐 거의 결구 직전까지 이렇게 옮겨서 그렇게 재배를 합니다. 결구 직전에 어떤 되기 직전까지 옮겨도 충분히 큽니다. 또 여기 남부지방에는 한 십이월 중순까지는 배추가 생육을 하더라고요. 작년에도 보니까. 그러니까 십이월 적어도 십오월 이십까지는 생육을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이 참 좋더라고요.
예, 하여튼 자, 여기 나머지 이제 이엠 배양에 배양한 거, 어, 다 여기 이제 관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무를 뿌려 놨는데 무도 이제 이렇게 아, 발화를 했네요. 사 일째인데. 예, 하여튼 요걸 이엠 배양에 김장용 모종 내어 놓은 곳에 포트에 내놓은 곳과 본밭 두둑에 내어 놓은 곳에 다 주고 어, 얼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